인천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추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에선 대통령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고, 시민단체들은 국민의힘이 대통령 탄핵에 동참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물러나라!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사퇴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오일 인천시청 앞에 모인 백오십여 명의 당원들은 국가를 위기로 몰아넣은 대통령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며 대통령의 탄핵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그대로 대통령으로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침체될 것이고 국가사회에서 우리나라가 그만큼 저개발국으로 추락할 수 있다는 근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그대로 우리 국민의 목소리로, 국민의 소리로 탄핵을 시키고.
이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반대를 당론으로 정한 국민의힘에도 일침을 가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뜻을 함께하고 탄핵소추안 처리에 적극 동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민의힘도 탄핵소추안 처리에 적극 동참해야 합니다. 특히 인천 지역 국회의원인 윤상현, 배준영 의원도 윤석열과 함께 침몰할 것인지, 국민의힘 명령에 따라 탄핵에 동참할 것인지 이제 결단하십시오.
같은 날 인천시민단체 역시 국민의힘 인천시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이 대통령 탄핵에 동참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의 편인지 국민의 편인지 선택하라. 국민의힘은 반란수계와 함께 할 것인가, 국민과 함께 할 것인가. 윤석열 탄핵을 거부하면 국민의힘도 탄핵이다.
그러면서 인천을 지역구로 둔 배준영, 윤상현 의원도 국민을 따라 탄핵에 동참해야 한다며 항의 서한문을 당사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정당은 물론 시민단체들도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고 나선 가운데 앞으로 촛불 집회를 비롯한 공동행동 또한 앞두고 있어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